2025년 6월 2주차 보여주는 뉴스 시작합니다. 장애계 주요 뉴스입니다. 1. 식약처 시각청각장애인 위한 의약외품 안전정보 안내서 배포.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시각청각장애인의 의약외품 안전정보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음성 및 수어 영상 제작 안내서를 배포하고 7월부터 관련 정보 제공을 의무화합니다. 이번 조치는 점자 외에도 영상 정보 제공을 강화해 치약, 마스크 등 일상용품의 안전한 사용을 돕기 위한 것으로 수어 자막 싱크와 문법 차이도 고려됐습니다. 2. 보건복지부 울산 학대 피해 장애인 자립지원 본격화, 전문가 35명 참여. 보건복지부와 울산시가 장애인 거주시설 학대 피해자의 자립의지를 확인하고 맞춤형 지원을 위해 6월 16일부터 자립욕구조사를 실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자립을 희망하는 피해자에게 우선 지원을 제공하고 향후 학대 재발 방지 대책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3. 장애인 가족 위한 초록여행 8월 참가자 모집. 기아의 사회공헌 프로그램 초록여행이 장애인 가족을 대상으로 지리산 노고단부터 제주 바다까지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는 2025년 8월 여행 참가자를 6월 15일까지 모집합니다. 테마여행과 자유일정의 경비여행으로 구성되며 총 22가정이 선정되어 다양한 지원을 받습니다. 4. 국립장애인도서관, 도서관 장애인서비스 아이디어, 우수사례 공모. 국립장애인도서관이 장애인 서비스 발전을 위해 6월 2일부터 7월 31일까지 도서관 장애인 서비스 아이디어 및 우수사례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일반 국민과 도서관이 참여할 수 있으며 수상작은 9월 발표 후 전국 도서관의 참고자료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5. 장애인 표준사업장 직접 생산 확인 증명 도입 효과, 우선구매 고용 동반 상승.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이 장애인 표준사업장의 생산품이 실제로 직접 생산됐는지를 확인하는 직접 생산 확인 증명 제도 시행 이후 공공기관 납품 실적과 장애인 고용이 모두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제도는 공공조달 신뢰성 강화와 표준사업장의 판로 확대에 기여하며 증명서 신청은 공단 홈페이지 및 위드플러스에서 가능합니다. 사회복지 정책 지역 뉴스입니다. 서울특별시 사회적 약자 공감 확산 위한 2025 약자동행 행사 개최. 서울시가 시민과 함께 사회적 약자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넓히기 위한 2025년 서울시 약자동행 가치 확산 행사를 본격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 발달장애인 사회활동 참여 확대, 돌봄 지원 온힘. 전라남도가 발달장애인의 특성과 욕구에 기반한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연중 지원하기 위해 총 448억 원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용인특례시 장애인 행복주간 운영, 에버랜드 민속촌 무료 개방. 용인특례시가 오는 6월 16일부터 19일까지를 장애인 행복주간으로 지정하고 관내 등록 장애인을 대상으로 에버랜드와 한국민속촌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립세종수목원, 누구나 장벽 없이 누리는 배리어프리 체험화단 운영. 산림청 산하 한국수목원 정원관리원은 국립세종수목원이 누구나 장벽 없이 누리는 배리어프리 체험화단 7곳을 오는 10월까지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동작구 교통약자 위한 동작희망카 시범운행 시작. 서울 동작구가 노량진 본동 고지대에 위치한 공공시설을 보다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교통약자 대상 이동지원 차량 동작희망카를 도입해 시범운행에 들어갔다고 전했습니다. 순천시 관광 취약계층 위한 행복여행 맞춤형 체험 프로그램 호응. 전남 순천시가 경제적 신체적 제약으로 여행에 어려움을 겪는 관광 취약계층을 위해 운영 중인 2025년 행복여행 지원 사업이 맞춤형 감각체험 프로그램으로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동해시 장애인 자연친화 힐링 평생학습 운영. 동해시가 6월 한 달 동안 총 4회에 걸쳐 관내 장애인을 대상으로 자연과 평생교육이 결합된 장애인 자연친화 힐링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합천군 열린관광지 조성사업 본격화, 무장애 관광환경 구축 박차. 경남 합천군이 2025 열린관광지 조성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합천영상테마파크와 황매산군립공원 일원의 무장애 관광환경 조성을 본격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사람사랑 양천센터, 장애인 자립생활 지원, 나의 집으로 이룬 감동 스토리. 사람사랑 양천장애인 자립생활센터는 42세 박민철 씨가 35년간 시설 생활을 마치고 4년에 걸친 체계적인 자립준비 끝에 최근 지원주택에 입주하며 지역사회에서 완전한 자립을 실현했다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가장 많이 본 뉴스입니다. 실로암 이도서관 아이프리, 시각장애인 맞춤 독서 플랫폼으로 도약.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이 지난 4월 시각장애인의 독서 활동을 보다 풍성하게 지원하기 위해 전자도서관 서비스를 실로암 이도서관 아이프리로 개편했습니다. 이상으로 보여주는 뉴스를 마칩니다.